부산입니다. 서울역에서 타고 오는데 KTX. 와, 외국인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그 유튜브로 외국인 유튜브를 좀 많이 보거든요. 한국 여행 오신 분들 보면 이제 패턴이 있는데 진짜 부산을 많이 오더라고요. 외국 관광객들이. 그 서울보다 부산이 훨씬 좋다, 이런 반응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좋은가 봐요. 네, 토요코인 호텔. 제가 저기 묵을 건 아니지만은 이번에는 부산이나 뭐 울산 갈 때마다 토요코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부산이 바람이 많이 부니까 서울보다는 확실히 덜 더운 것 같아요. 광장도 넓고 또 깨끗해요. 근데 부산 is good에서 사진을 찍네요. 아저씨가 잘 찍어주실려나 모르겠네. 좋습니다. 다 여기서 사진 찍나 보다. 아, 외국인들이 진짜 많아요. 보세요. 지금 뭐 가는 사람 오는 사람. 그죠? 자, 잘 놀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12시 반이거든요. 이재모 피자를 먹을까? 혼자라서 지금 이재모 피자 먹기는 좀 그렇고 홍성방 짬뽕을 먹을까? 부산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점점 더 좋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뭐 아마 저쪽인가요? 내가 알기로는 저기 위에 해양수산부 이제 오잖아요. 몇 달 안 남았죠. 한 넉 달 남았나요? 또 해양수산부와 관련된 기관들도 또 올 거고 기업들도 이제 올 거고, 그렇게 되면은 뭐 기본적으로 몇만은 그냥 늘어날 것 같은데 인구가. 이게 뭡니까 이거? 아, 시원해. 아, 좋습니다. 또 이제 부산이 또 아름답잖아요. 바다도 있고, 바다 있는 게 뭐 최고죠. 서울은 분지 형태라서 일단 물론 한강이 있지만 바다만큼은 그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죠? 부산이 점점 좋아질 것 같아서 부산 시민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진짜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뭐 북항 이슈도 있고. 아, 일단 호텔에 짐을 좀 맡겨야 되겠네요.
제가 오늘 이제 묵을 호텔은 전포동에 있는 아바니 호텔입니다.
부산 시내가 제가 알기로는 복개천이라고 들었거든요. 이런 어마어마한 물이 흐르는데 이게 지금 부산 앞바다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이 물이. 근데 여기서 끝나요. 제가 알기로는 저기선가 끝나고 지금 저기 뭐 바로 아래는 아니겠지만 다 덮어놨을 겁니다, 아마 이 길 따라서. 이런 구조가 우리나라에 많죠. 부천에도 있고 서울 신림동도 저런 식으로 복개천이 많이 있고, 또 옛날에는 다 이제 강이 아니라 천을 다 덮었잖아요. 다 덮어가지고 도로 만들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청계천이었는데 청계천은 그걸 뜯어낸 거고요. 자, 저기 건물 보이시죠? 요 뒷건물 바로 저게 아바니 호텔이라고, 뭐 산업은행 뭐 부산 이전 얘기 있었잖아요. 온다면은 아마 이쪽으로 오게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들었는데, 요 같은 건물에 위워크가 있어요. <laughs> 제가 이제 개인적인 얘기인데 저는 위워크에서 사무실을 쓰거든요.
서울에 있는 한 열 몇 개 되는 그 위워크 사무실을 쓰는데 All Access라고 해가지고 어디서나 쓸 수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 제가 이제 옛날에 싱가포르 출장 갔을 때도 거기에 있는 위워크를 썼었고 굉장히 요긴합니다. 그래서 부산에 올 때도 제가 이제 부산에는 워케이션으로도 종종 오거든요. 그럴 때 여기다가 숙소를 잡으면 같은 건물에 있어가지고 워케이션도 하고 뭐 호텔 숙박도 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바니 호텔은 그런 면에서 좀 뭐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약간 개인적인 얘기지만. 아, 4성급이구나. 요거는 그 뉴욕에 있는 거 그대로 했네요. BIFC 몰. 아, 뭘 먹을까? 깍두기, 서울 깍두기? 낙지, 풍국면, 오제. 이건 뭡니까? 아, 이건 약간 샐러드 같은 거구나. 가야정이 가장 땡기는데 지금까지는. 마루카츠, 중식당. 아, 얼큰하게 짬뽕이나 하나 할까? 여기가 참 제일 많네? 여기가 맛집인가 보다. 여기로 가야 되겠다. 응, 마루카츠, 그죠? 먹고 가기. 오, 특수부위 다 팔렸어. 굉장히 부드럽네. 맛있습니다. 밥이 맛있어요, 밥이. 그냥 기본에 충실하네요. 그러니까 다 충실해요. 이것도 굉장히, 아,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양념장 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 음식이면 기본적으로 매장이 청결해야 되잖아요. 진짜, 진짜 청결해요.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심지어 보이지 않는 곳, 뭐 보이지 않는 곳은 뭐 어쩔 수 없더라도 최소한 보이는 곳은 진짜 막 정리된 것들 보면은, 아, 깨끗하구나. 또 우리 저기 사장님께서 설거지 하시는데 설거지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열심히 하세요. 이런 데는 진짜 믿을만 하죠, 진짜. 마루카츠? 찾아온 게 아니라 그냥 우연히 온 건데 여기만 사람이 많더라고요. 다 이유가 있는 거지. 같은데? 맛있다. 야, 달면서 시고. 아, 너무 맛있는데? 감귤인가? 야, 이건 팔아도 되겠다. 야, 마루카츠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일단 맛도 맛이고 신뢰가 가는 식당. 여기가 2호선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 역 이름이 좀 길죠. 저도 이제 여행을 많이 다녀보니까 굳이 뭐 딱 코앞에 뭐가 없어도 되더라고요. 어차피 뭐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 호텔이 이제 지하철역과 가까운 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위워크에 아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1층 메인 라운지 꽤 커요. 11, 12, 13, 14, 15.
인테리어 예쁘지 않습니까? BIFC 점입니다. 쾌적하고 하여튼 뭐 아이디어가 샘솟고 하여튼 좋습니다. 저는 이제 어디 갔다가도 저는 항상 이제 거의 매일 가거든요. 서울에서. 서울에도 한 열 몇 개가 있으니까 뭐 주로 가는 데가 있긴 한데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딴 데를 또 일부러 가요. 이제 새로운 장소가 나타나니까 조금 더 뭐랄까 새로운 어떤 느낌? 여기 이제 소파 공간도 있고 여기가 전망이 좋잖아요. 이렇게 대박이죠. 전망이 뭐 아파트 view지만 그래도 좋잖아요. 커피. 자, 그럼 저는 지금 출판사에서 이제 책이 초고가 와가지고 그거 이제 교정해야 됩니다. 오탈자뿐만 아니라 이제 내용적으로도 혹시 뭐 오류가 없는지 그 일을 좀 하고 또 이따 좀 뵙겠습니다. 들어가자. 이야, 들어왔습니다. 오, 넓다. 진짜 넓다. 그지 않아요? 이야, 이렇게 넓어? 침대 크기 너무 넓고요. 그 다음에 충전기 이렇게 USB 있고 이거 있고 바로 옆에 있어서 편하고, 저쪽에도 또 있네요. 이야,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소파가 있네요. 이야, 전망. 오, 야, 저쪽이 부산항입니까? 부산. 그러니까 산과 바다. 바다가 좀 보이네 그래도. 이렇게 아파트, 숲. 화장실이, 우와, 욕조도 있어. 욕조 있고 꽤 넓습니다. 샤워 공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벌크형 샴푸, body wash, 비데까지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그 다음에 요거 유닉스 제품이네요. 창문도 이렇게, 이야, 여기가 27층 높이에요. 전망. 아바니호텔 좋다니까요. 잠시 후에 하래. 됐다. 230번째. 톤쇼우에 드디어 예약 성공했잖아요. 지금 12시거든요. 2시간 지났는데 186번입니다. 186번. 과연 오늘 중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온양불고기 유명하더라.
언양이라는 울산 옆에 언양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왜 유명하냐면 그 옆에 도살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기를 바로 받을 수 있잖아요. 그 언양에 옛날에 언양하고 봉개 거기 불고기가 굉장히 유명했어요.
서울의 이제 마장동이 그런 건데.
예. 낮에는 해운대가 좀 낫고요. 밤에는 광안리. 왜 그러냐면 요 바다하고 요하고 거리가 얼마 안 멀잖아요. 여기 이제 조명, 요 건물에 불을 켜놓은 게 이제 이 바다하고 잘 어울리거든요.
아, 맞아.
또 뭐 이래 맥주 한 잔 하면서 바다 또 바로 볼 수 있고, 해운대는 도로가 있으면 꺼져 있어요.
맞아.
바다가 이래 꺼져 있다고. 도로가에서 바다 보기가 좀 힘들고 바닷가 내려가야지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야, 멋있다. 아, 오늘 무슨 축제가 열리나 보네요. 공연을 하고 있어. 여기 또 뭐야? 여기 되게 맛있겠다. 동면식, 밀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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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 고맙습니다.
저희 메뉴는 수저통에 있는 거 보시면 되시고 뒤쪽에 셀프.
물밀면. 아, 이 키오스크 시스템 때문에 이게 너무 문제가 많은 것 같아. 외국인이 두 명이 왔잖아. 근데 이제 종업원이 영어가 잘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지금 20명이 기다리고 있다. 근데 이제 외국인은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좀 줄이 없는데 뭘 기다리는 거냐. 약간 언성을 높였어, 약간. 그래서 나는 지금 먹고 싶다. 지금. I want to eat now. 막 이러더라고. You have to wait 뭐 어쩌고 뭐 몇 기다려야 돼. 막 이게 서로 말이 안 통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카카오톡이 없으면 어떻게 못 먹어? 아이, 뭐 모르겠다. 그냥 허허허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여자는 약간 뿔이 났더라고. 난 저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들이 캐치테이블이 어딨어. 외국인들이 저것 때문에 진짜 열받는데. 그래서 어디는 외국인은 따로 줄을 세우더라고. 어, 저분도 가시네? 우리 먼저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핸드 드립은 아닌 것 같은데?
뜨는 것 같아.
저게? 어때? 커피숍 분위기 좋네 여기. 아, 어우, vibe, good vibe.
여기 뭐 하는 데야? 밀락더마켓? 왜 이렇게 줄을 많이 섰어? 줄 서 있는 거야. 아직 못 들어가나 봐. 여기서 먹는 줄인가 봐. 여기 뭐 하는 데야? 맥주집 가. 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와, 240번째 웨이팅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맛없기만 해봐라. 아, 근데 분위기는 좋네요. 여기 분위기는. 진짜 분위기 자체는 일단 직원 수가 엄청 많고 주방 쪽에 어우, 한 8분 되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진짜 하루를 잡고 와야 되네요. 자, 전포동 8번 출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참. 나가서 본전돼지국밥. 아, 좀 시원해. 아스트호텔 여기 편하겠다. 부산에서의 마지막 식사 본전입니다. 본전. 아. 오, 돼지국밥. 오. 아, 근데 거의 밍밍하다. 이거 넣어야 돼. 부추. 아. 야, 국물 좋은데? 맵다 이거. 어우. 아, 여기 맛있네요. 여기 진짜 김치도 맛있고, 뭐야 저거, 새우젓도 맛있고, 아, 국도 고기도 되게 신선하고.
그래도 괜찮아. 너의 곁에 지금 시간 새벽 5시 반 잠이 들지 않았어.